안녕하세요. 소옴 크리에이티브 대표 원용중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중단발보다 살짝 짧은 허쉬컷 디자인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유 씨가 long 허쉬컷을 하면서 허쉬컷이 대중적으로 인기를 모으기 시작했는데요. nape와 크라운 그리고 사이드와 top 부분이 서로 다른 테크닉과 형태를 blending 하면서 디자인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어떻게 디자인을 조합하는지, 형태를 조합하는지를 집중해서 보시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영역을 나누는 이유는 나의 전체적인 디자인의 실루엣이 어디가 길이가 필요하고 어디가 볼륨이 필요한지를 명확하게 나누어 놓고 디자인을 하는 겁니다. 형태는 square 형태로 커트합니다. Square 형태란 그대로 잡아당겼을 때 이렇게 평행하게 되도록 커트하는 것을 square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돌출되는 것처럼 이렇게 볼륨감이 있게 튀어나오는 게 이쁘겠죠? 여기 보시면 요 가이드가 있죠? 요 아랫부분에 커트한 이 길이, 이 길이보다 조금 더 길게 내려오도록 커트를 진행할 겁니다. 구십 도 각도로 잡아당기고 over direction을 사용하면서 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커팅 앵글은 flat cutting angle이죠. 자기 높이로 잡아당기고 flat cutting angle로 커트해주세요. Blunt cut을 하기에는 너무나 끝이 강해 보일 수 있으니 pointing을 하면서 끝부분을 조금 지그재그가 될 수 있도록 커트를 해주세요. 그래서 external의 느낌이 조금 부드러워질 수 있도록 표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내렸을 때 내가 떨어지는 길이가 어디 정도에서부터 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걸 생각해 놓으셔야겠죠. 이번에 헤어컷은 입술 선 정도부터 떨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하는 길이에 맞춰서 들어 올리고 세 번째 섹션부터는 모량이 이 앞에 구렛나루보다 더 올라가기 때문에 길이감이 짧아진다는 것을 어, 미리 생각하시면서 커트하셔야겠죠. No over direction 그대로 들어 올려서 무게감을 제거해주고 싶은 곳은 무게감을 제거해서 슬림해 보이도록 만들어주고, 볼륨을 만들어주고 싶은 데는 볼륨을 만들어줄 수가 있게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top 부분 커트 진행해 볼까요? 얼굴의 이미지를 결정해주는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top의 길이감이 코끝 정도에 오게 할지 아니면 콧등 정도에 오게 할지 길이를 원하는 니즈에 따라서 결정해야 되는 것이 첫 번째 중요한 요소겠고, 이 top에 있는 모발이 떨어져서 어느 부분의 볼륨을 만들어주는지를 계산하셔야겠죠. 그래서 앞에 부분의 길이와 끝 부분의 길이를 결정하고 커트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옆으로 떨어지는 길이는 광대를 살짝 덮는 듯한 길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코끝에서부터 광대 쪽으로 자연스럽게 길어지도록 커트하셔야 되겠죠. 두상의 형태를 따라서 그대로 둥글게, 그런데 뒤쪽으로 갈수록 조금 길어지는 원형을 커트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하는 느낌이 나왔으면 이 top 부분의 음, 머리는 모두 다 첫 번째 위치로 over direction을 해서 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이드를 사용해서 양쪽으로 길어지도록 커트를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뒤에서부터 가이드를 잡고요. 가운데가 짧고 옆으로 갈수록 길어지도록. 우리는 이런 커팅 앵글을 concave cutting angle이라고 하죠. 가이드를 중앙에서 가지고 오셔야겠죠. 자, 그래서 이쪽에 자른 가이드를 중앙에서 가지고 오시고, 그 다음에 이 가이드를 이용해서 short to long으로 concave cutting angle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제일 짧은 길이 보이시죠? 네. Short to long으로. 여기까지 디자인에 맞추어서 커트를 완성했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 후에 refining을 하면서 디자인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를 일단은 마쳤고요. 이제 커트만으로 형태가 만들어진 상태인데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과 질감을 좀 느끼게 하기 위해서 refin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커팅 앵글 그대로 사용을 해서 끝에 일 센티미터 정도 가위로 포인팅을 하면서 모발의 질감을 조금 더 표현해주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앞머리 부분은 조금 긴 듯한 코끝 정도에 오는 느낌의 앞머리이기 때문에 좀 더 자연스럽고 가벼운 느낌으로 표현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인 texturizing은 많이 필요하지 않을 것 같고요. 이런 정도의 느낌으로 중단발 허쉬컷 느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본, 음, 중단발의 허쉬컷 느낌, 음, 레이어드 룩하고 크게 다르지는 않지만 볼륨의 위치가 조금 더 위로, 그리고 아랫부분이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 나는 디자인입니다. 얼굴이 조금 더 갸름해 보였으면 좋겠다거나 얼굴이 좀 둥글거나 이런 분들이 이렇게 위에 부분에 볼륨을 주었을 때에는 얼굴도 조금 더 길어 보이고 갸름해 보이는 효과를 낼 수 있고, 좀 자유롭고 조금 더 트렌디한 느낌이 날 수 있는 헤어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